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바로 온도파이낸스입니다. 네, 온도파이낸스 관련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 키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. 지난 7월 달에 요 바닥권에서 한 차례 가격을 올려놓고 나서 현재 단기 박스권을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요. 지금 분위기가 뭐 아주 나쁘지는 않습니다만 크게 놓고 보면 사실 아직까지는 이 확실한 추세 전환이 나오고 있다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보시면 2분기부터 계속 이 1,500원 가격대를 벗어나질 못하고 있잖아요. 지금 흐름이 이렇다 보니까 특히 윗구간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히 많이 고민이 되실 겁니다. 뭐 물타기도 해보면서 지켜보고는 있는데, 이게 너무 오랫동안 방향을 못 잡고 횡보만 하고 있다 보니까 그냥 이쯤에서 매도를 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야 될지, 아니면 계속 모아가서 승부를 봐야 할지, 이거 도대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좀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, 그런데요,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도 한번 방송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온도파이낸스는요, 올해 엄청난 이슈를 지금 앞두고 있거든요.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건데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는 게 뭐냐면요, 이 온도파이낸스의 물량을 크게 들고 있는 보통 이제 고래라고 하죠. 요 특정 메이저들이 요 바닥 구간에서 묶어놓고 있는 물량들이 있습니다. 네, 올해 2분기부터 일정 기간 집중 매집을 하면서 동시에 매도를 못하도록 말 그대로 lockup을 걸어놓은 물량들이 있는데, 자, 여기서 이 물량들을 이제 수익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가격을 쭉 올려놓은 다음에 이 고점에서 개미들한테 그 lockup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오는 과정, 이 급등 급락 과정을 바로 이 lockup 해제 이벤트라고 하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죠? 예, 요 과정이 이제 곧 나올 거란 얘긴데요. 자, 근데 이 처분해야 되는 물량 사이즈가 이번에 정말 어마어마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현재 약 9천억 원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거든요. 이 정도면 지금 이 온도파이낸스 시가총액의 무려 20%가 넘는 수준인데요. 자, 근데 이렇게 큰 돈이 여기서 다 빠져나가려면요, 이게 웬만한 상승으로는 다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. 결국에는 몇 번에 걸쳐서 파동을 만들면서 최대한 크게 시세를 뽑아놓고 그 끝에서 이제 lockup을 풀고 빠져나가게 될 텐데, 보통 코인 시장에서 이 lockup 해제 이슈로 올라가는 이 상승률이요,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크게 나옵니다. 적게는 뭐 세 자릿수 상승률부터 시작해서 많게는 네 자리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인데요. 아직 온도파이낸스는 시작을 안 한 거고요. 본격적인 랠리가 시작이 되면 요 일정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데, 자, 중요한 게 요 이벤트가 나오기 전에 좀 미리미리 평단 관리, 비중 관리를 해 놓으셔야 나중에 이 수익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본전 탈출이 아니라 충분히 큰 수익으로 마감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제가 그 lockup 일정 부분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자료로 가져온 건데요. 이게 대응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온도파이낸스를 들고 계신 분들 중에 나는 이거 꼭 좀 수익으로 나오고 싶다, 나도 이 정확한 일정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를 하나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요 왼쪽에 번호 보이시죠? 이거 제 개인 번호인데요.
여기로 온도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제가 이 일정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늦은 밤이든 아침이든 시간은 상관없으니까요. 네, 24시간 언제든 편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타이밍이 중요한 이벤트다 보니까 지금 영상 보시는 중에 하나 남겨놓으시면 좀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아마 단기적으로는 좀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혼자서는 판단이 좀 어려우실 거예요. 가격이 움직일 때마다 이걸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가 봐도 되는 건지 혼자서 결정하기가 좀 어려우실 수가 있는데, 자, 이 부분 확인하시고 결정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거니까요. 지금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추가적으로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나중에 이 대응을 하실 때 좀 집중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결국에는 이 시세의 끝에서 이제 lockup이 풀렸다라는 이슈가 뜨게 되겠죠. 자, 그러고 나서 보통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. 이 차트가 서서히 떨어지는 게 아니라 곧바로 곤두박질을 치게 됩니다. 이게 끝날 때는 또 걷잡을 수 없이 급락이 나오는 게 바로 이 lockup 일정 차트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급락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물량을 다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그 타이밍이 바로 이 lockup 해제일로부터 2주 전입니다. 자, 2주 전. 요때부터는 이제 정리를 시작을 하셔야 돼요. 바로 요 기간이 나한테 충분한 수익도 주고 또 동시에 이 급락도 피하는, 즉 수익성과 안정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그런 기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요 디데이 2주 전부터 분할 매도로 물량을 정리하고 나오셔야 되는 부분 중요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또 주의를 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이 lockup 해제일 D-2주 전까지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가격이 계속 흔들리게 될 건데요. 그 변동성을 꼭 버텨주셔야 된다는 겁니다. 막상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제 본전이 오거나 수익이 나고 있는 상태에서 가격이 흔들리다 보면 이 심리가 같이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. 그쵸? 잠깐이라도 투매가 나오면 이 수익률이 갑자기 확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이다 보니까 매도 심리가 좀 강해지게 되는데 요때 버티기가 힘들어서 또 너무 빨리 매도를 하시면 결국에는 이 원하는 수익을 못 가져가게 되시기 때문에 웬만하면 요 일정 자료를 좀 직접 확인하시고 이해를 하시는 게 그 변동성을 견뎌낼 수 있는 힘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떤 분들은 뭐 조금이라도 수익 나면 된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자, 이 lockup 해제 이벤트의 평균적인 기대 수익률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쵸? 여러분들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자주 있는 일정이 아닙니다. 이렇게까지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이벤트는 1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하는 정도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번 기회에 본전 탈출을 넘어서 시드 머니 레벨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고요. 자, 다시 말씀드리면 이 변동성에 흔들리면 안 되겠다. 그리고 또 너무 욕심을 부리지도 말고 꼭 이 일정을 지켜주시는 부분 유념하셔야 됩니다. 특히 이번 건이 규모가 크기 때문에 지금까지 코인으로 아직 이렇다 할 수익을 못 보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온도파이낸스 이벤트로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. 재차 강조를 해드리고요. 자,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이제 대응을 하시려면 일단 결국에는 이 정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이 기준대로 이제 대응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, 나는 이 종목 매수 매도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, 정확한 기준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문자를 하나 남겨 놓으세요. 네, 제 개인 번호고요. 이 번호로 온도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 요 대응 자료집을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초보자분들도 계시다 보니까요, 제가 하나부터 10까지 좀 쉽게 정리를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뭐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네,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요 번호로 온도, 네, 온도라고 두 글자 문자 남기시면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요 대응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